자, 여러분 이 소식을 알려드리게 돼서 다행입니다. 뭐 일반 유저들은 뭐 큰 기대 안 했을 수 있지만 그 플스 유저들, 우리는 왜 할인 안 했잖아요. 얼마 전에 액박 할인 했는데, 예, 플스도 할인합니다. 예, 보니까 시청자분이 이 소식 알려주셨는데 이렇게 할인하는데 이래 보면 보기 힘들잖아요. 그래서 보기 편하라고 이렇게 또 잘라 만들어 주셨어요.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일단 뭐 요 대부분의 장비들이 육십 퍼센트 할인이에요. 이거는 제가 보기에 왜 육십 퍼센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런 건가? 저번에 액박도 보니까 오십 퍼센트 할인인데 액박 패스 있는 사람은 육십 퍼센트 할인이고 막 이런 느낌일 것 같거든요. 플스도 혹시 그게 있다면 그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없는 사람은 아마 오십 퍼센트일 것 같아요. 이건 제 예상입니다. 아닐 수도 있어요. 아무튼 장비들도 보니까 뭐 이렇게 있는데 그 액박이랑 거의 똑같지 않나요? 거의 같은 것 같은데. 뭐 이 장비들 중에서 제가 뭐 추천할 만한 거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바이슨 나쁘지 않고요. 수삼십구도 괜찮습니다. 러시아 뚫으려면 나는 지금 사람은 이삼삼일보다 나는 수삼십구 살 것 같아. <laughs> 이삼삼일 요새 너무 못 사겠어. 제이세븐디 뭐 좋죠. 아, 좋으니까. 공중 장비고요. 뭐 지상 장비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세요. 저 제가 뭐라 하긴 좀 그렇습니다. 그다음에 요런 게 할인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에이텐에이 골 에이텐은 뭐 재미로 탄다면 탈만합니다. 근데 트리 뚫는 용으로 타려면 요거는 진짜 적성에 맞는 사람 아니면 좀 불편할 겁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지금 할인하고 있습니다. 보시고요. 어, 이렇게 할인하고 있으니까 뭐 참고하십시오, 여러분들. 예, 이런 장비들 할인하고 있습니다. 예, 아까 저 표로 표시해드렸죠. 예, 저렇게 할인하고 있으니까요. 뭐 추천하는 거는 뭐 이거 제이세븐디, 예, 그 다음에 수삼십구, 예. 아, 여기 제이세븐디 여기 있네. 제이세븐디, 수삼십구, 그 다음에 바이슨. 에이텐은 뭐 재미로 타시려면 타셔도 되고, 아, 이게 바이슨인가? 예, 자, 아무튼 추천합니다. 예, 구입하실 분들 보시고요. 예, 육십 퍼센트, 제가 보기에 그 플스도 무슨 게임 패스 비슷한 게 있, 있는 사람은 육십 퍼센트일 것 같아요. 예. 뭐 대부분 다 그게 가입돼 있는지는 모르겠지만, 예. 아무튼 최대 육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으니까요. 구입하신 분들 구입하십시오. 끝.